패스필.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박지영.
아, 근데
패스 필 있다.
슈도 하나.
수 있어.
패스, 슈님 필. 나 다운이야. 머리 끌어도 돼.
네.
내가 끌릴게. 나 피지.
건벼, 건벼, 끌어, 끌어.
다운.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머리, 머리, 어디 포?
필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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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둘. 곤충해봐.
머리 그대로, 머리 굴러가죠.
권총에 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안 보이고.
오, 깜짝이야.
라인, 나이스. 어디가 들어? 어디, 어디, 나이스.
컨디다.
어,
목뒤.
다운.
쪼가랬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또 쇼핑.
높이 없어.
목뒤 아니야?
높이 없어? 높이 숏라인.
쇼 14.
머리 다운이고, 목뒤 다운이고, 슛 둘인가?
리벤지 샷.
잡았지. 어,
쓰나는?
못 찍었어요, 형.
숏라인 그대로.
라플 피 몇이라?
32.
31.
안녕.
인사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네, 샤넬이.
인포.
한바 개구리 반샷. 3한기로 필이에요.
또 올라갈게.
빠지고 적다운.
나이스.
짤포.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왜?
블루팀 승리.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케이. 빠졌나? 아, 있다, 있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좀 라플 하나? 인라플?
나이스.
할 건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히히. 아, 쪽팔려. 아, 나, 아, 그래.
하나
아, 일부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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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일부러 얘는 쓰나 잡으려고.
형 오른쪽에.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스나포.
더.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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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다운. 어떻게 봤대? 이게 뭐야?
야, 쓰리까, 쓰리까. 설자.
이거 쇼다포 하나 까볼래? 어. 한 명만, 한 명만 까봐.
아, 우리.
라플 나와. 안 오면 뭐, 내가 가지.
아, 이 퍽이었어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와, 깜짝 놀랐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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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리벤지 샷.
오, 이거 어떻게 잡았대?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슛버니.
안 보는데 이순아는?
슛들.
아, 있었다. 야, 바닥까지.
머리 클리어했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이번 허리가 맞네.
길 좀 비켜줄 수 있어?
서든 제 북백이
어, 삐기다.
서든 제 아니었는데.
상컨. 안 빠졌다. 상컨 안 빠졌다.
컨디 뭐야?
뭐야? 컨디가 왜 빠졌네?
바로 아니지?
저 오른쪽.
아, 라플이 또 있구나.
3mm. 어우, 씨발.
리벤지 샷.
뭐야, 한 발 더 날라왔는데?
아, 나 안 가, 나 안 가.
근데 하나 더 있었다.
중앙 아래 있을걸?
왼쪽 바닥.
머리 앉혀. 녹디 있다.
오른쪽 바닥. 오른쪽 바닥.
쪽 바닥.
미션 성공.
나 안 가, 나 안 가.
레드팀 승리.
<laughs>
<laughs> 그러면 한 11만 나와.
음.
11만 했어.
아직 50 못 찍었어.
피했네.
통화 없다, 이거. 있네? 어, 있다. 있다.
슈다포.
컨디
리벤지 샷. 미션 성공.
그 정면 둘이었어요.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같다. 방풀자 P50 아래다.
격자.
격자 둘인가?
됐다 하지 않나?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예.
격자 하나 더, 격자 하나 더.
격자의 샷 둘. 상관.
1mm 더 있다. 방풀자 1mm야. 1mm 둘 있다. 둘이야, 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저거 있다. 뒤졌어, 씨.
그래서 나
나 아래 있어.
중길, 라플필?
어, 어. 그래.
설건 사이에 있어.
와드쓰리, 와드쓰리, 와드쓰리.
설대.
뭐야, 칼폭 날라온데?
어, <laughs> 이거, 니은자에다가 찌깡 같다.
설건 사이.
찌깡에다가 설득한 사이.
야, 진짜 자꾸 왜 이렇게 빠르냐?
예, 찌깡, 찌깡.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큰 사이.
나이스.
나왔나? 아, 다행이다.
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3박스라.
어.
왼벽인가?
빠졌어, 빠졌어.
빠졌지.
와, 씨발, 진짜 존나 아파.
아, 안 된다.
연누가 좋.
<laughs> 안 된다.
아, 잠시만.
오,
연누 따라야지. 오, 하나 걸리겠지?
어,
오, 씨발.
오, 오,
미션 성공.
그러면, 나, 왜, 103
블루팀 승리.
어, 너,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진짜 개 무서웠다. 집이야. 격자 숨어있다.
맞자. 아, 컨디션 뭐야?
얘 라스트 대각이다.
대박.
이겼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진짜 이삭 좀, 아.
패스 있다요?
왼벽에.
패스, 패스?
리벤지 샷.
1대1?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왼쪽이. 4, 5, 6, 패스해봐.
리벤지 샷.
오른쪽이.
패스해봐, 패스해봐, 패스해봐. 패스해봐.
오른쪽 안 보여.
폭 있어, 폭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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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쭉 가야 돼. 이거 사오도.
아, 나, 아, 저걸 왜
그냥 자꾸 사라면, 얘 패스. 서래, 서래. 어차피 더 봐.
머리. 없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머리.
머리, 머리.
이겼다.
아. 아!
미션 성공.
설까지 했다.
레드팀 승리.
그, 정면들.
나 원점. 실은 오프 차이.
나이스.
1mm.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